안녕하세요. 소통하게 하는 섬김이 정자 인자 교자 정인교. 이어서 이제 암에 대해서 여섯 번째 간암에 대한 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명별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고 있는데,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5분 건강 칼럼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 5분 동안에 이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죠. 하지만 간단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말씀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좀 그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간암이다. 앞서에도 이제 쭉 말씀을 드렸어요. 암이라고 하는 자체에 대한 것은 암세포라는 것이 새로 생겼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변이세포라고도 이야기하고 이제 새로 생긴 세포라고도 하는데, 우선 먼저 이해하셔야 할 것은 암이 생길 수밖에 없는 조건을 내가 만들었다는 것이죠. 그럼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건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암은 차가운 걸 좋아한다. 또 암은 지나치게 우리 몸에 혈액순환이 안 되고 문제가 오는 곳에 암이 오는 거지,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런 곳에 암이 오는 건 아니죠. 자, 간암이다. 간이라고 하는 것은 화학공장 중에서 대표적인 화학공장이죠. 특히 위장에서 소화를 돕기 위하여 위산 등을 만들어내고 지방을 분해하는 담낭에 담즙을 공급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생혈, 피를 또한 깨끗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일을 하죠. 근데 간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몇 가지로 말씀드리면, 간이라는 것은 간이 놀래 자빠졌다, 간 떨어졌다 얘기를 하잖아요. 즉 놀래고 스트레스 받고 열받고 화내는 걸 제일 싫어하는 게 간입니다. 평상시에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이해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간이라는 것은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우리 몸에 이제 먹고 살만한 되니까 바로 무엇이 제일 문제가 됩니까? 바로 지방이에요, 지방. 지방 섭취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은 피 속에 그것이 타고 다니니까 고지혈이 되죠. 그럼 결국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것을 어디서 합니까? <clears throat> 간에 또 그걸 처리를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간에는 뒤로 밀려 누적이 되고 있죠. 쌓이고 쌓이고 쌓이고. 그 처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지방들이 얼마나 뒤에 밀려 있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지방간이 되고, 근데 그 지방은 셀룰라이트라는 것은 결국은 굳어요. 간이 굳으니까 뭐가 됩니까? 간경화, 간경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결국은 또 뭐로 변하죠? 그것이 간암이 될 수 있잖아요. 간이라는 것은요, 우리 몸에서 가장 회복이 빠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간이에요. 그럼 간은 일단 피로를 싫어합니다.
이렇게 피로하게 되면 보통 눈이 충혈, 눈을 감아야 되잖아요. 잠을 잘 땐 뭐가 쉬게 하는 걸까요? 바로 간을 쉬게 하는 겁니다. 일부는. 그런 걸 우리가 이해해야 되죠. 다시 정리하겠습니다. 제가 짧게 짧게 말씀드린 이유는 암이라는 것은 저면역 질환이다. 면역력 높여주면 되잖아요. 어떻게 높이냐고요? 기본 신진대사가 잘 되어 하십시오. 제가 늘 강조, 337 정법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것은. 그런데 간암은 간암대로, 간과 함께 연관되어 있는 것은 위장과 대장입니다. 그리고 담낭이죠. 그 부분을 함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왜 그러느냐? 바로 한쪽에 문제가 되어 있다면 우리 몸은 다른 한쪽에 도와줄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충분히 갖춰주고 있어요. 음양의 짝이라는 간과 담낭은 짝이 되죠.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간암 환자 의외로 또 많습니다. 우리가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뜨겁게 해야 되겠죠. 당연히. 그것도 함께 하는데 복부를 따뜻하게 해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간이라는 것은 또한 소화기계 가운데 하나의 주된 장기 가운데 하나입니다. 그 부분에 대한 건 소화를 여러분들이 내가 씻는 것부터 시작하여 철저히 해야 되겠죠. 그런 걸 해나가고 그 나머지 간 기능을 조절하고 대장 기능과 위장 기능을 조절하고 담낭에 넘치서 온 것이냐 부족해 온 것이냐 그 구분을 함께 이어가서 그걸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또 좀 만나 이야기해야 되겠죠. 내 몸 문제 해결을 위한 건강 토크 콘서트 자리에, 토크 현장에 여러분들을 그래서 초대하기를 원합니다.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